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아, 오늘 제가 노트북 화면을 보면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녹화 방송을 어, 얼굴이 아닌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안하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신사임당님 채널에 계속적으로 아파트라든지 부동산 관련돼서 전문가분들이 나오시면 제가 계속적으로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 사이트 지금 띄워놓은 거 보이시죠? 아실이라고 해서 이 사이트의 개발자님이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설명해 주시는데, 관련해서 어 이거 실전에서 정말 비교 분석 해보거나 투자를 하기 전에 써먹어보면 또 내가 내 집 마련할 때, 또 이사를 할 때, 갈아타기 할 때, 무주택자분들이 또 집 사실 수도 있잖아요. 관련해서 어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한 번쯤 우리가 또 체크를 하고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관련돼서 저도 어, 한번 실전으로는 해보지 않았는데 같이 한번 해보면, 해보면서 우리가 익혀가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싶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어떤 내용이냐면 어, 하락기 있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대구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예전에 대구 언제 하락을 했었나요? 어, 지방시장이 대세 상승기였던 것이 이천십일 년도부터 거의 이천십 년도 말이, 말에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계속적으로, 제가 그때 뭐 타이밍이 좋게도 그때 당시에 제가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했던 그런 시기인데, 그때부터 해서 그 전에 이제 부산 시장이 올랐고 대구 시장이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르다가 이천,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십오 년 가을 때부터 어, 이천십육 년도 하반기 때까지 제가 알기로는 대구 전역에 대부분의 아파트가 조정을 받았다. 그때 가장 큰 이유가 어, 공급, 입주 물량이 상당히 많았었죠. 그래서 삼만 호 이상 입주가 계속적으로 됐기 때문에 뭐 물량 앞에 장사 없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어, 지방시장에는 역시나 절대적인 것이 수급이다. 그때 당시에 많이 느꼈던 한 해가 아닌가. 그때 조정 좀 받다가 이천십칠 년도 정도 되, 돼서 이제 입주 물량이 해소가 되고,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또 계속 오르고 있죠. 관련돼가지고 또 걱정되는 것이 또 대구를 투자를 하다거나 제가 대구를 투자해라 마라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것이 아니고 어, 앞으로 또 어, 내년이죠. 이천, 이천이십이 년 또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구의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뉴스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어, 뭐 대구가 공급이 많다 보니까 입주가 많다 보니까 타 지역에 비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어, 전세라든지 매매 증가 속도가 조금 늦춰졌다. 이제 조금 뭐 그 전까지 많이 오르다가 지금 이제 조금 소강 상태다. 그래서 이런 뉴스 보셨을 겁니다. 대구 뭐 모범 사례, 지방 부동산 현재 다 뭐 활활 타오른다 그러는데 대구는 이제 조금 더 수, 수그러들었다. 이유는 공급이 많아지고 입주 물량이 많아졌기 때문이다라고 해서 최근에 다 뭐 모든 지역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일부 지역에, 대구 일부 지역에 어, 청약 경쟁률이 미분양도 나고 뭐 이렇게 했던 것이 아마 그런 그런 이유다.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뭐 삼만 호 이상 들어온다, 또 어떤 데이터상에는 뭐 이만 호 이상 들어온다, 이만 오천 호 이상 들어온다. 이게 뭐 어떤 기준으로 해서 할지 모르겠는데 좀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관련해서는 지금까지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최소 뭐 작년, 재작년도보다는 앞으로가 조금 입주 물량이 많다. 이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하락장이 오르는 데서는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아, 뭐 하락이 되기 때문에 현금 보유만이 답이다. 이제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 팔고 나서 하락장을 그때 나서 뭐 나중에 다시 그때 뭐 입주 물량이 좀 해소되고 그때 가서 다시 사던지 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건데, 막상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뭐 현금 보유만이 답이다. 이것보다는 하락장에서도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이길 수 있는 투자, 방어할 수 있는 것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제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어? 아파트 실거래가 여기 아실의 대표님이 신사임당님 채널에 오셔가지고 하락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면 어떻겠는가. 무주택자분도 마찬가지고 실거주자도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이런 이렇게 조금 나는 뭐 이사를 해야 되겠다. 뭐 애들 학군 때문에 조금 더 또는 뭐 평수를 높여가지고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특히 하락장에서 이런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보자. 좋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이제 아실이라는 어, 사이트죠. 관련해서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대구 수성구를 제가 가져가 봤고요. 여기 처음에 들어와 오셔가지고 이렇게 첫, 거의 첫 화면이거든요. 관련해가지고 저는 좀 대구 살고 있기 때문에 또 대구에서도 가장 핫하다는 수성구입니다. 관련해서 여기 위에 이제 필터 거는 게 있거든요. 관련해서 어, 제가 어떤 것을 말씀드리냐면 하락기에 또 공급이 많고 여러 가지 이런 입주 물량이 많은 이런 시기에 예전에 대구 한번 상황을 보면서 앞으로 있을 미래에 있을 예를 들어서 정말 어 뭐 앞으로 이 년 삼 년 동안은 대구 입주 물량이 많, 많기 때문에 이런 이런 방식으로 예전에도 됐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를 보면서 공부도 해보고, 그러면 그때 과거를 통해서 이런 이런 예전에 이런 방식이 뭐 이런 시기에 이런 이런 가격 흐름이 있었는데 앞으로 이, 삼 년 뒤에 비슷한 흐름이 왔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 해야 되겠는가. 과거를 배우면 미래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관련돼가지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천십오 년 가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대구 입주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하락기, 요때 시장에 어떻게 됐었는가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서 앞으로를 대비해보자. 그래서 필터를 걸었을 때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 말고 어 조금 그때 당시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십 년에서 이십 년 차 되는 아파트 아니면 이십오 년 차 요 정도로 해보고 필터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걸어보고 그러면 어떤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대수도 너무 적으면 그러니까 최소 백 세대 이상 가보자. 자, 요렇게 필터를 걸었고요. 어, 가장 수성구에서도 핫하다는 어, 범어동입니다. 범어동에서 두 아파트를 제가 한번 그냥 랜덤으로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범어동에 여기 보이는 어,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있네요. 바로, 바로 범어역에서 근처에 있죠. 바로 역세권이고 세대수는 근데 상당히 적습니다. 이백십구 세대 관련돼서 여기 중간에 여기 보시면 제가 커서 보이시죠? 여기 중간쯤에 비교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비교를 클릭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말씀드렸던 비교하고 싶은 아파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롯데캐슬을 딱 클릭했을 때 여기 나오죠. 왼쪽에.
여기 보시면 범어 롯데캐슬 이백십구 세대 나오고 면적을 동일 면적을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삼십오 평으로 해서 여기 보시죠. 추가 버튼 이렇게 추가를 딱 하시면 여기 범어 롯데캐슬 전체적인 것이 있고 삼십오 평이 별도로 있죠. 그래서 관련해서 삼십사 평이나 삼십오 평을 우리가 기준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얘를 X를 하겠습니다. X를 하면 하나만 나오죠. 하나만 나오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체를 다 보면 좋은데 어, 아까 말씀드린 요 밑에 보면 커서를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보겠습니다. 십오 년도부터 해서 가격이 어떻게 됐는지. 물론 그 전에 많이 올랐죠. 보니까 아파트가 사억부터 거의 시작됐네요. 삼억 후반 사억대부터 계속적으로 오르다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일월 달부터 이천이십 년 요때까지 한번 잡아볼게요. 관련돼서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보니까 어, 이천십오 년 일월 달에 육억 정도 되네요. 오억 구천에서 육억 사이로 되다가 말씀드렸죠. 제가 약간 가격 조정받은 시기가 요때다. 조금 조정받았죠. 그래 크게 조정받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대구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다 해도 역시나 뭐 대구에서 가장 선호하는 입지 범어네거리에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조정받지 않았는데 이렇게 조금 조정받다가 언제부터 올랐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지나가지고 십팔 년도 돼서 폭발적으로 상승하다가 그 다음에 십구 년도 와서 계속적으로 거의 뭐 가격 변화 없다가 이천이십 년도 삼월 작년부터 팍 올랐네요. 그래서 최근에 실거래가가 보니까 십이억을 찍었습니다. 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육 년이 지났는데 가격이 더블이 됐네요. 엄청난 상승세입니다. 자, 요게 선호하는 아파트가 요게 있고 약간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볼까요? 역에서 약간 먼 어, 여기 보면 어, 메르디앙, 월드 메르디앙이라고 있, 네요. 육백 세대 조금 세대수가 많은데 요 아파트랑 제가 한번 같은 동일 평수 대비해서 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요걸 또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셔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면적을 추가를 하시면 되죠. 삼십오 평 동일 면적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서 추가를 누르면 하나 더 생기죠. 그래서 원래 있던 요거는 X, X를 해서 없애겠습니다. 두 개만 딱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되는가. 자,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처음에 보셨던 빨간색이 여기 보시면 범어 롯데캐슬 지도를 보시면 여기죠. 여기고 파란색이 여기입니다. 아까 여기에서 약간 멀죠, 더 거리가. 그래서 가격 흐름을 이렇게 보시면 거의 비슷하죠. 거의 뭐 동일 시기에 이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이천십오 년 사월 달에 사억 오천으로 시작하다가 여기서도 약간 조정을 받았죠. 아까 말씀드린 이천십오, 십육 년도에 약간 조정받다가 동일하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올라가더니만 조정을 또 받았네요. 여기서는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조정을 좀 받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육억 구천오백이니까 거의 칠억 정도 실거래가가. 여기는 십이억, 여기는 칠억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어, 그, 어, 아실 대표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까 말씀드린, 어, 두 아파트의 과거에 하락장에 대구시장이 조정받았던 시기가 요때죠. 제가 지금 클릭 요 커서로 동그라미 치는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하락기 때 이 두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가장 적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그래프상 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클릭해 보면 범어롯데는 오억 구천, 그 다음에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는 사억 구천이니까 일억 정도 차이 나는 거죠. 하락기 때 가격이 둘 다 빠지면서 이때 당시에 뭐 내집 마련 한다거나 아 조금 아, 입주 물량 많으니까 조금 아 이때는 아니야 조금 지켜보자 지켜보자 해가지고 아마 기존의 신축 먼저 뭐 이렇게 미분양이 난다든지 해서부터 주변에 있는 구축 시장까지 조금 아 여기는 지금은 사면 안 되겠다 그런 식으로 돼서 가격이 쭉쭉 빠지는 거죠. 근데 이때 당시에 두 아파트 가격 차이가 일억 전후였다는 거죠. 근데 이 상승기, 하락기를 벗어나서부터 상승기로 올라가면서부터 점점 점점 가격이 많이 벗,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야, 이게 현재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클릭 제가 해가지고 보니까 월드 메르디앙은 팔억 칠천, 근데 범어로, 범어롯데캐슬은 십이억, 팔억 구천이니까 구억, 팔억 칠천이니까 이억 삼천만 잡아도 사억 이상이 벌어지는 가격입니다. 여기서는 일억 차이도 안 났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상승기 때는 어, 메인에 있는 위치적으로 더 위치가 더 좋은 아파트가 상승기 때는 더 많이 가더라. 상승기 때 확 오르죠. 여기서 오르는 기울기 자체도 물론 월드 메르디앙 자체도 많이 올랐지만 실제적으로 범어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여기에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는 하락기 때는 별로 차이 안 나다가 상승기 때는 많이 벌어진다. 여러분들 힌트 얻, 얻으셨습니까? 자, 하락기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현금 보유만이 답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때 당시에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 이때 당시에 어, 범어 롯데캐슬을 오억 구천에 매입하신 분은 거의 더블로 올랐죠. 근데 하락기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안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위치에 있는 또 대장 아파트라 그러죠. 그런 아파트를 하락기 때 잡아놓는다면 입주장이 끝나고 상당히 힘든 시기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상승기 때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다. 왜? 그 시장, 그러니까 그 지역의 그 동네의 메인 그 뭐 대장 아파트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락기 때 무작정 현금 보유만이 답이다. 현금만 가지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도 말고 다 팔고 기다려라. 이런 것보다는 내가 만약에 무주택자다. 그리고 향후에 내가 내년 내후년도에 이사 계획이 있다. 근데 대구에 어, 입주 물량이 많다. 공급 물량이 많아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대구 과거 이천십사, 십오 년도 이런 시기에 하락장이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 왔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과거를 보-, 보고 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무주택인데 그때 당, 뭐 내년 내후년도에 내가 내 집 마련할 계획이다. 근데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 좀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가서 공부를 해보자는 거죠. 과거를 우리가 보고 앞으로 대구 시장에 혹시라도 조정이 왔을 때 내년 내후년도에 그때 가서는 조금 변두리에 있는 아파트 또는 메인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외곽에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가격이 조금 조금 더 떨어졌을 때 메인 입지에 있는 대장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향후에 상승기 때 훨씬 더 많은 상승을 본다. 이런 것이 저도 지금 처음을, 처음으로 제가 비교 분석해 봤는데요. 여기에서는 일억 차이밖에 안 나는데 지금은 엄청난 뭐 사, 오억의 차이다. 와, 그때 가서 이 오, 육 년 전에 아마 요 범어롯데캐슬을 선택하신 이 매매하신 분이 아마 웃고 있지 않겠는가. 근데 이때 가서 일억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뭐 물론 이, 어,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를 선택하신 분도 많이 올랐죠. 근데 이때 당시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현금 보유만이 한 이분이 과연 승리자일까? 그것이 아니고 메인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이 급지나 삼 급지에 있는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또 좋지만 그래도 가격을 조금 더 내가 투자금을 조금 더 들지만 그래도 그 시장에 그 지역에 메인 동네 메인 대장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나중에 추후에 상승폭이 크고 수익률 측면에서도 엄청나게 더 많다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저도 아마 처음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어 저는 이제 제가 사는 대구 지역에 해봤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나는 내 동네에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지금 사는 동네에 예전에 십 년 정도 주기를 봤을 때 어 이때 이때 우리 동네가 하락기가 있었는데 그때 가서 비교 분석을 아파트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비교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을 때 어 그때 당시에는 이 정도 가격 차이였는데 현재는 이 정도 가격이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하락기 때도 무언가 내가 조금 더 더 나은 미래, 더 나은 내가 시세 차익, 더 나은 수익률을 보고 나서 예상을 하고 나서 이런 이런 선택을 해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과거를 보고 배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어떤 또 팁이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또 방식이 모든 아파트 모든 지역에 다 뭐 백 퍼센트 다 됩니다라고 저는 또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다 맞는지 저도 해보지도 않았고 제가 사는 대구 지역에 한번 임시적으로 제가 샘플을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또 모든 아파트가 맞지 않다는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한번 우리가 또 내가 사는 지역에는 내가 스스로 한번 이렇게 비교하셔가지고 공부도 해보시고 아 예전에 과거가 이랬구나, 미래에 내가 우리 동네에 향후에 입주가 많다는데 그때 가서는 내가 이런 이런 선택을 해야 되겠다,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겸사겸사 제가 하는 방법으로 제 지역을 한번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 부동산 하락기 때 이런 이런 선택을 해서 내 자산을 지키자, 내 자산을 늘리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